여기 이렇게 올리시면은 여기 이제 반자동식으로 올라가요. 카니발은.
네.
아니, 그 아이캠퍼가 반자동 올라가고, 이 사다리 여기 이제 조절식 사다리인데 그냥 쫙 피시고요.
네. 네.
쫙 피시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사다리 커버 커버 딱 벗겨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요거 사다리를 잡고 쫙 피시면 돼요. 딱 피시면은 딱 펴져요. 딱 펴지고, 지금 뭐 그분 친구분 혹시 하시는 같이 가보시진 않으셨죠?
네. 그죠, 안 가봤죠.
안 가보셨죠?
예, 예,
근데 이게 그 카니발 그분 친구분한테 장착하신 것도 그렇고 카니발도 그렇고, 저희 차가 원래 이제 카니발인데 오늘 저희가 이제 저거 뭐 좀 띄려고 저 차 가져왔는데, 카니발은 고가 높잖아요.
예. 예,
카니발이나 모하비나 뭐 예를 들어서 팰리세이드나 이렇게 높은 차 같은 경우는 이게 사다리 조절하실 때 좀 간단하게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예, 예,
차 고가 높은 차들은 어떻게 하시냐면은 이게 지금 한 칸 되죠.
예. 어, 네. 네.
이렇게 돼서 또 한 칸 또 되죠.
어, 네.
되는데 이렇게 이제 사다리가 각각 각각 접힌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카니발이나 이런 높, 고가 높은 차 같은 경우는 요 두 개를 잡고 쫙 피시면 돼요.
네. 네. 네.
쫙 피시면 이게 딱 맞아요.
아.
이게 보시면 일로 와보세요. 네. 보시면은 이게 바닥이 조금 높아서 그렇지 이게 원래 수평이 딱 맞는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예, 조금 높아서 그렇지 좀 맞는단 말이에요.
예.
근데 요 상태에서 올라가시기 전에 항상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어. 네. 네. 아, 그렇죠.
이렇게 유격 있으면 안 되잖아요.
예.
올라가서 주무시는데 불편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살짝 올려주시면은 이게 고정이 되는 거예요.
어, 어, 아.
락이 딱 걸리는 거예요. 예, 요렇게 쓰시는 거고, 요 상태에서 이제 위로 올라가셔가지고
네.
가셔가지고 좀 이따 올라가고 기본 세팅만 해놓을게요. 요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요 이제 tension bar, tension bar가 이제 여섯 개가 들어있는데 여섯 개 중에 이제 길은 게 두 개가 있고 짧은 게 네 개가 있어요.
아, 네. 네. 네.
요렇게 길은 거 두 개 있죠?
네.
모양이 틀립니다 이게.
아, 네.
예, 길은 게 요 앞에 쪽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
요 앞에 쪽에
네.
들어가시는 건데 항상 이 벽에 붙으셔야 돼요. 벽에 붙고 올려서 가지고, 야, 차 저쪽에 대시라고요. 저 저기 저기 가로바하고 박스. 안녕하세요. 저쪽에 대시라고 그래요. 지금 때문에 대충 걸어 놓으시면 이게 텐션 때문에 튕겨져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요 벽에 요 붙는 소리가 나야 돼요.
네. 네. 아, 네.
요 상한 소리.
네.
그리고 걸고 요 상태에서 여기 아일렛 걸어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앞에 쪽은 됐거든요.
아.
앞에 쪽은 됐고 한번 위로 한번 올라와 보실래요?
네.
네?
어, 네.
올라와 보시면은 또 올라와 보세요. 네. 보셔가지고
네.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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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사장님.
아, 그래?
들어오세요.
음.
들어오세요. 예.
어우,
네, 오셔서 일단은 너무 어둡고 그러니까 일단은 앞에를 한번 접어 놓자고요, 사장님.
네. 네.
접어서 이거 걸어주시고, 걸어주시고. 사장님 안에 박스 있으니까 한번 보고 계세요. 사장님. 금방 설명해 드릴게요. 가서. 예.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일단 어둡잖아요, 사장님.
네.
그러니까 어두우니까 일단 열어 놓으시고, 일단 이 상태. 그리고 주무실 때는 요건 해두시고, 이건 이 상태에서 앞에나 요거나 이 상태에서 텐트 그냥 같이 닫으셔도 돼요. 따로 안 피시고.
음.
예, 그리고 지금 요게 이제 신형이라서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 이게 바닥에 이제 결로 매트가 깔려 있어요.
음. 네. 어, 네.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 매트가 깔려 있고, 올라오셔가지고 이 매트를 일단 주무셔야 되니까 앞쪽으로, 일단 요 앞쪽으로, 앞쪽으로 옮겨 놓을게요, 사장님.
네. 네. 어. 네. 네. 네.
옮겨 놓으시고, 자, 자, 옮겨 놨습니다.
이거 안 주면 때는 일로 빼놔야 돼?
그렇죠. 그러니까 이 텐트 닫으실 때 저 뒤쪽으로 빼놓으셔야 돼.
음.
예, 그리고 요 사이드 한번 열어보세요.
음. 네.
우레탄 창, 모기장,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 있거든요.
아.
세 개를 다 열어보세요. 다 세 개를 다. 바람이 확 들어올 거예요. 옆에 사이드 쪽에 있어요. 옆에, 옆에 있어요. 옆에, 옆에. 사장님 거기 옆에. 예, 사이드 쪽에.
어? 이것도 여는 거야?
예, 예, 옆에 쪽 열어보세요. 예.
음.
예, 열으시면 돼요. 예, 열으셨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네. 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되게 유용한 게 요 사이드 텐션 바를 쳐주셔야지 요거를 안 마르신, 상, 안 마르신 상태에서도 햇빛 가려주고 바람이 또 들어오거든요.
네. 아, 그죠. 예.
그러니까 요게 보세요. 요 밑에 하단에 브라켓 있죠?
어, 네.
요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껴볼게요.
음. 네.
끼고 걸고, 요것도 아일렛 걸고 이렇게, 그리고 또 요 부분에서 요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걸고 걸고 여기 이렇게 걸고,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긴 됐거든요.
음. 아, 네.
예, 요 상태에서 이제 모기장 닫으셔도 되고, 그늘막은 대주고 창문 열려 있으시니까 바람 잘 들어오고요.
네. 음. 네.
뒤에는 한번 해보실까요? 어, 뒤에 보시면은 자, 일로 와보세요, 사장님. 여기 손 줘보세요. 여기 있어요. 이 부분. 요거예요. 손 주세요, 또 손을.
네. 아, 여기 요 요건가?
여기 있죠? 거기다가, 예, 그래서 요렇게 끼시는 거예요. 요게 요렇게 요렇게 밑에 걸치셔가지고 한번 껴보세요, 사장님.
네.
뒤에서 봐주니까, 동생이 봐주니까 한번 껴보세요.
어디지? 아, 안 보이네, 잘. <laughs> 어딨지? 안 보이네? 여기다 걸으면 되는 거야?
그렇죠. 거기다 아일렛에다가 비스듬히. 네, 그쪽에다. 맞아? 얘기해.
음.
두 손으로 하세요.
다 들어간 거야?
두 손으로 하세요.
어휴, 많이 뻑뻑하네.
그 텐션이 강해. 너무 사장님 너무 쉬웠어. 이거를 좀 놔봐요, 사장님.
어, 그래?
너무 이렇게 안 올리셔도 돼. 예, 안 올리셔도 돼.
음.
예, 이렇게 이 상태로 하시는 거고. 그리고 요게 지금 여기 앉아보세요. 저 옆에 앉아보세요. 이게 처음에 이게 텐트를 올렸을 때 그냥 이제 이 텐션으로 이게 쇼바식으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적은 없지만은 이제 바람이 정말 강풍이 불거나 이제 그러시면은 이 텐트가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냥 올라갔으니까.
음, 어, 네.
그래서 요거 이제 요거 요거 이제 여기 저 쇼바 밑에 거치하는 그 시건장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보세요. 이렇게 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껴주시면은 이게 안 내려가잖아요.
아. 아, 그렇죠. 아.
예, 근데 거의 쓰실 일은 없는데 이제 알고는 계셔야 되니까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심실러라는 건데, 이게 이제 그 텐트도 선생님 뭐, 뭐 캠핑 오래 해보셨지만은 뭐 텐트도 그렇지만 뭐 이제 기능성 의류나 이런 것들도 오래되면 이제 방수 능력이 되게 떨어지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이제 텐트 펼쳤을 때 요 풀식으로 돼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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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이렇게 발라만 주시면 이 박음질하는 데 있잖아요.
네.
한번 발라주시면 이제 코팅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한번, 예, 그렇죠, 그렇죠.
그 바깥에다 바르는 거야? 아.
한 번만 발라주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내부적인 건 다 설명을 해드렸고, 어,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네. 그거 뺄 때는 그냥 어, 저거 뭐 저거 빼야 돼?
아, 일단은 내려가서 제가 이제 신발장 하나 걸어 드릴 테니까 어, 내려가서 한번 제품 한번 보자고요, 사장님.
네.
예. 아니, 아니, 어려운 거 없어요. 신발장.